안녕하세요, 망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사사에서 주문시켰던 분식집 DIY 세트 3편 선반 만들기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제가 그동안은 <clears throat> 이 눈박스와 이 눈박스, 이렇게 눈박스와 이 안에 이 2단 진열장과 이 3단 진열장들을 했었잖아요. 만들었었어요. 이제는 선반을 만들어야 해서 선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룸박스는 쉬웠고 근데 진열장이 좀 난이도가 있었는데 좀 선반은 쉬웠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요걸 꺼내주시면 되거든요. 이번에도 등장하는 요 박스, 이 박스 안에서 이것들 중에서 이 선반을 꺼내주세요. 이제 꺼내주셨으면은 이렇게 총 3가지 종류가 있잖아요. 이 3가지 종류 중에서 저는 일단은 이 A 선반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이 A 선반을 한번 뜯어서 구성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게 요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구성품은 다 맞게 온 것 같고요. 일단 여기서도 개인 준비물이 필요해요. 본드 같은 게 안 오니까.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개인 준비물로 이 우드락 본드하고 이런 휴지 같은 거 준비했습니다. 거치대를 좀 더 안 튼튼하게 하고 왔고요. 일단은 요 나무들을 준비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게 제 밑판인 것 같고요. 저는 잘 보이는 부분은 좀 깨끗한 나무면 그쪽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이런 쪽은 좀 안 보이는 데 놔두고 좀 깔끔한 곳을 잘 보이게, 잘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쪽으로 하고 있고요. 일단 여기를 일단 한 개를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리고 붙이시기 전에 전 안 할 뻔했지만 이렇게 다 크기가 맞는지도 재주시고 안 그러시면은 좀 잘라주셔야 돼요, 칼로. 다행히 저는 다 맞네요. 그러면 얘를 여기 본드를 짠 뒤에 이렇게 붙이고 크기를 맞춰서 붙인 다음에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. 본드가 굳으면 잘 안 눌러지거든요. 좀 눌러주신 다음에 좀 이렇게 고정이 되면은 이제 옆에 묻은 것들 좀 닦아내주시고 이렇게 한 개는 붙여주었고요. 가운데가 원래 한 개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옆 제일 끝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가운데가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밑에 판에 저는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어요. 깍두기처럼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선 맞춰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 칸이니까 여기 가운데 이 줄에 맞춰서 저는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얘도 여기 하나 더 붙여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고정이 되시지 않는 분은 손으로 눌러주시고 옆에 이런 거 세워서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주시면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색깔이 나무색이잖아요. 다 이런 것도 문박스는 스티커가 있어요. 벽지 스티커가. 근데 이런 거 스티커가 없어서 색칠하시고 싶은 분들은 좀 요런 식으로 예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물감을 칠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물감을 칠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물감 안 할 거예요. 좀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얘를 붙여줍니다. 이면이 더 깨끗한 것 같으니까 전 이게 윗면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붙일 거예요. 이거 할 때는 그냥 여기에 풀칠, 이렇게 본드 같은 거 붙여주시고 이렇게 했어요. 저는 우드락 본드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었죠. 이렇게 되었어요. 선반이 완성이 이렇게 되었고요. 약간 삐틀죠. 약간 삐튼데 그런 부분은 이렇게 정리해주시고 이렇게 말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그러면 이렇게 선반은 완성이 되었고요. 이제 그 다음 선반이 이렇게 두 개가 남아있는데 이것들 빨리 알려드릴게요. 뜯겼다. 요거는 C형 선반이고요. C형 선반은 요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요게 제일 그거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붙고 요렇게 붙은 다음에 옆에 이게 이렇게 이렇게 붙는 것 같아요.
이거는 간단한데 아마 이게 이렇게 붙이고 이것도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벽에 딱 이렇게 붙이는 것 같아요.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B형 선반은. 그러면은 일단은 요 B형 선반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우드락 본드를 사용해서 요 형식으로 만들 건데요. 일단 여기는 되게 간단해요. 벽에 이렇게 붙일 부분이 더 깔끔한 부분, 전 여기를 해서 깔끔하게 보이는 부분으로 돌린 다음에 색깔 여기 좀 진하니까 그냥 이렇게 색깔을 맞출게요. 이렇게 색깔을 맞춘다 생각하고 이 선반 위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. 아, 이게 이렇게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붙이는 거였어요. 그 벽에 이렇게 선반이 붙으면은 요렇게 붙는 게 아니라 요렇게 붙는 거였나 봐요. 이게 벽 쪽이겠죠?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겠죠? 이게 길이를 한번 재보시고 하세요. 그 다음에 반대편도 붙여줘 볼게요. 그런데 이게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긴 부분을 이렇게 붙이지 않고 저는 이렇게 붙이고 벽에 붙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저는 그래서 이 모양으로 붙여줄 거예요. 이 모양으로 이렇게 여기 본드를 여기에 짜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요렇게 붙여줄게요. 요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C형 선반을 만들 건데 요게 구성품 중에서 요 두 개는 크기 맞고 요 하나가 약간 짧더라고요. 이게 이상하게 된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맞춰보니까 될 것 같아서 이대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요 밑에다가 얘를 이렇게 붙여주세요. 밑에 붙일 때는 여기 좀 짧은 애 말고 크기가 같았던 얘 둘 중 하나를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러면 얘를 좀 말리는 동안에 이제 지금은 좀 이게 뭐냐면 얘가 될 거예요. 얘하고 이렇게 될 거고요. 지금 말리는 동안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어 볼게요. 이때는 여기 요거 하고 크기 대충 아시겠죠? 여기 남은 것 중에 작은 거 말고 좀 큰 거를 요거에서 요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네, 그럼 얘도 여기 이렇게 말려주고요. 이 부엉이가 말리는 <laughs> 역할을 해줄 거예요.
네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. 여기다가 완전 깔끔하게 짜졌죠? 이제 여기다가 크기가 이쪽 면이 맞는 것 같죠? 이쪽은 좀 짧고 이쪽 면, 이쪽 맞는 면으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한번 붙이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까요? 잠시만요. 일단 이렇게 먹고 오드락 본드를 짜주었어요. 이 오드락 본드를 짜주고 여기 짠 데다가 여기를 어머 여기를 마르기 전에 이렇게 빨리 붙여줘야 돼요. 근데 조금 말리고 붙여도 돼요. 왜냐면 너무 말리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또 너무 액체일 때 붙이면은 잘 안 붙거든요. 한 5초 센 다음에 붙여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이제 좀 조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 부엉이 같이 이렇게 좀 기대게 할 수 있는 그 옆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하시면 됩니다. 얘는 좀 굳었어요. 네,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주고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주었어요. 그러면 얘는 준비를 해주실 때 이렇게 말렸긴 했지만 이렇게 되래요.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래요. 이렇게 하고 나중에 얘를 이렇게 연결을 시킬 거랍니다. 아, 좀 책상 같다. 그럼 오늘은 공부를 해볼까? 슥슥슥슥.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얘가 좀 말랐다 싶으시면은 데리고 와주세요. 얘를 붙이실 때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좀 얘가 좀 짧잖아요. 이 부분이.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 이렇게 딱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 밑으로 딱 들어갈 수 있게 붙여주셔야 길이가 맞아요. 그렇게 붙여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좀 말려주도록 할게요. 이것까지 해서 이렇게 선반은 완성이 되었어요. 이 선반도 이렇게 쓰는 선반이고요. 그리고 이 선반도 아까 완성을 했었죠. 이 선반도 했었고, 그리고 이 선반도 했었죠. 세워지진 않아요, 지금. 이게 벽에 이렇게 딱 붙이는 선반이라서 이렇게 벽이면 이렇게 딱 붙일 거라서 세워지진 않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놔둘게요. 네, 이렇게 이 선반들까지 하시면은 딱 미사사에서 주문했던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 분식집 세트, DIY 세트는 나무로 만드는 건 거의 다 했고요. 이제 데코 같은 걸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일단은 나무를 조립하는 거는 다 끝난 것 같아요. 이제 다음 편에서는 좀 더 쉬운 거를 할 것 같고요. 데코나 그런 걸 할 것 같고 음식 만들기 그런 걸 할 것 같습니다. 우와, 드디어 끝났다. 우와. 아, 끝난 건 아닌데 일단 나무로 하는 거는 끝이 난 것 같아요. 이 선반들하고 요 진열장 그리고 요 룸박스까지 이렇게 선반들과